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지난 주에 마태복음이 끝나서 이제 오늘부터는 로마서를 1장 1절부터 마지막 장 마지막 절까지 계속 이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라고 이름이 붙었죠. 당시 그 로마는 헬라 철학의 영향으로 사람들은 어떤 이론이든지 논리적이고 또 체계적으로 설명하지 않으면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 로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중심으로 기독교 복음의 핵심인 구원, 칭의, 성화 이런 교리들을 아주 논리적으로 설명한 그런 책입니다. 사람마다 이제 성향이 약간씩 다른데 뭐 그냥 무조건 믿습니다, 아멘 하는 분들은 아무렇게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왜 그래야 되는데 그리고 좀 뭔가 이렇게 흔히 따지기 좋아한다 그러죠. 그런 사람 보고 뭔가 이렇게 좀 쉽게 안 받아들이고 막 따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이 로마서 강해를 잘 들으시면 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굉장히 논리적으로 잘 정리가 될 겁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많이 따지는 스타일이에요. 궁금한 거는 물어봐야지 그냥 대충 그냥 믿어 이렇게 하면 이제 반발하는 스타일이죠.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궁금한 거는 자꾸 물어보고 확실하게 알고 지나가야 됩니다. 복음도 마찬가지고요. 자, 우리는 로마서를 통해서 말씀에 기초한 든든한 믿음 위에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서론, 특히 인사하는 부분이에요. 인사하는 부분에 불과하지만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한 믿음 위에 서기 위해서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확실한 믿음 위에 서려면 뭘 알아야 되는가? 첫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압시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또 예수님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있는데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향이 많습니다. 기도를 해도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는 거의 안 합니다. 전부 다 나라와 민족, 뭐 우리 지역, 또 우리 가정 식구들, 교회 성도들, 또 뭐 친척들, 자식들, 뭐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위한 기도만 많이 하고 자기를 위한 기도는 거의 안 해요. 정말 중요한 기도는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정말 잘 알아야 되는 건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 자신을 먼저 잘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성향인지, 어떤 성격인지, 내 약점이 뭔지. 어떤 사람은 버럭버럭 그렇게 화를 잘 내면서도 자기가 화내는 줄을 몰라요. 그리고 나는 원래 그래 이러고 그냥 자기는 원래 그렇다고 그래요. 원래 화 잘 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자기가 지금 뭔가 변질이 됐는데 자기가 자기를 모르고 있어서 그런 거죠. 정말 우리가 잘 알아야 될 대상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기 자신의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대해서 세 가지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그러죠. 이게 이렇게 문장으로 풀어서 얘기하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라는 고백이죠. 종은 이제 노예. 그 당시에 그 노예의 신분은 어떤 존재냐면 주인의 소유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이제 동산, 부동산 중에서 동산이에요. 동산. 움직이는 재산. 안 움직이는 재산은 부동산. 종은 동산이에요. 여러분이 집에서 사용하는 자동차나 오토바이나 자전거 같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노예예요. 하나의 재산 목록이죠. 재산. 주인의 재산. 그러니까 그 완전히 주인의 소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라는 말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
어떤 처사에 대해서도 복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 그걸 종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려면 먼저 예수님의 종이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어떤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는 이 종의 자세. 내 마음에 안 들면 안 하고 내 마음에 드는 건 하고, 그건 종이 아니에요. 종은 내 마음이 없어요. 주인의 마음만 있는 거예요. 내 말도 없어요. 주인의 말만 있는 거예요. 그게 종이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종으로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바울이 자기를 소개한 것은 사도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도입니다. 자, 종이라는 신분은 예수님 앞에서 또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말한 것이고요. 사도라는 이 신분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어떤 영적 권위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라는 뜻은 이제 보내심을 받은 자. 옛날에 사극 같은 데 보면 조선시대에 이렇게 뭐 명나라나 이런 데로 이렇게 사신 보내지 않습니까? 사신. 그 왕이 직접 가야 되는데 대신 이제 사신을 보내는 거예요. 그럼 그 사신은 왕의 이름을 가지고 가는 거죠. 왕을 등에 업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대사죠. 대사. 미국 대사관, 중국 대사관, 뭐 이렇게 각 나라의 대사관이 우리나라에 있는데 이 대사들은 그 나라의 대통령의 이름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사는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됩니다. 이게 사도라는 말씀은 바로 그거예요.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종이지만 사람들 앞에서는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도로 가는 거예요. 이게 바울이 자기를 소개하고 있는. 그리고 세 번째, 복음을 위해서 택함을 받은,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랬죠. 자기는 복음을 위해서 택함을 받았다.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느냐, 사명이 뭐냐, 이걸 지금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인지 그걸 지금 소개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바울 자신이 지금 자기가 누구냐에 대한 확실한 그 정체성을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요약하면 이 바울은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은 노예에 불과하지만 사람들 앞에서는 그 그리스도의 권위를 가지고 오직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자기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자기를 어떻게 소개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내가 말로 뭐 내가 누구다라고 말하는 것보다도 삶이 그것을 받쳐줘야 되는 것이죠. 사람들이 나의 삶을 보고 아, 저 사람은 청광교회 집사, 청광교회 권사, 청광교회 장로라는데 확실히 틀려. 확실히 그 집사님이 틀려. 이렇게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어떤 사람은 이제 교회에서도 어떤 세상의 직급을 불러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장님, 또 교장 선생님 뭐 이런 거, 세상에서 부르던 그런 직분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교회에서 주어진 직분을 부르는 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 그걸 영광스럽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멘. 아, 내가 세상에서는 큰 회사의 사장인데 여기 오니까 집사라고 그래요. 나 사장이라고 부르면 더 좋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교회에서는 교회에서 주어진 직분이 가장 영광스럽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믿음의 자세인 것이죠. 예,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가장 중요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분명히 소개할 수 있어야 확실한 믿음 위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자신이 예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며 사람들 앞에서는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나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을 분명히 알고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는 것을 우리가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확실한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분명히 압시다. 자, 나 자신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 다음번에는 복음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확실한 믿음 위에 서기 위해서 두 번째 알아야 될 것은 바로 복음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복음이.
일반 종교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부적을 가지고 다니면서 내가 이 부적을 가지고 다니면 사고가 안 나겠지, 또 나쁜 일이 안 일어나겠지, 이렇게 믿는 거예요. <clears throat> 또 어떤 사람은 정화수를 떠놓고 손을 모아서 빌면서 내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빌고 또 그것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 것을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 종교에서는 그런 걸 보고서 믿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신념이에요, 신념. 예, 믿을 신자, 생각할 염자, 생각을 믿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믿는 거죠. 부적을 내가 몸에 지니고 다니면 사고가 안 날 거예요. 이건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그 자기 생각을 믿는 거예요. 이게 신념이지 신앙은 아닙니다. 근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예, 우리의 믿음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합니다. 할렐루야. 바울은 복음이 무엇이냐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독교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 약속하신 것, 그게 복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예, 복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확실한 믿음 위에 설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글씨를 모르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부흥 강사님들이 이렇게 부흥에 다니면서 성경책을 이렇게 들고 뭘 그렇게 따졌어, 그냥 덮어놓고 믿는 거야. 덮어놓고 믿는 거야. 저는 이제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덮어놓고 믿을 거면 왜 저렇게 두꺼운 걸 가지고 다닐까? 그냥 앞장하고 뒷장만 있으면 다 간단하게 덮어놓고 믿으면 되는데. 좀 그 생각했어요, 제가 어릴 때도. 저 왜 덮어놓고 믿을고 왜 저렇게 두꺼운 걸 가지고 다닐까? 그러니까 이제 글씨를 모르는 분들이 많으니까 물론 이제 뭐 그렇게 뭐 얘기를 했는데, 예, 덮어놓고 믿을 것 같으면 이렇게 두꺼울 필요가 없는 거죠. 왜 하나님 이렇게 많은 말씀들을 하셨습니까? 열어놓고 읽어가면서 또 깨달아가면서 하나하나 순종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지, 덮어놓고 믿는 거는 그건 미신 종교입니다. 미신 종교. 미신 종교는 덮어놓고 믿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성경에는 얼마나 많은 약속들이 꽉 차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 이게 복음이에요. 믿음의 사람은 복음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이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따라하시겠습니다. 약속이 무엇인지 분명히 압시다. 자, 앞에서 복음이 약속이라 그랬죠? 그러면 그 약속의 내용이 뭐냐는 거예요. 약속의 내용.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의 내용이, 첫 번째 내용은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예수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는 것은 선지자들에게 계속해서 예언하신 대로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 어떤 능력을 행하고 뭐 성경을 끌어다 붙여도 다윗의 혈통에서 나지 않은 사람은 그리스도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뭐 30년 전에 제가 들은 얘기인데, 내가 예수다, 내가 성령이다 막 이러고 떠들고 다니는 그 사이비들이 뭐 50명이 넘는다 그랬어요. 지금은 몇 명 늘었나 줄었나 모르겠는데 전부 다 가짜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그래서 그 사기꾼, 종교 사기꾼을 사이비라고 그래요. 사이비. 사이비 종교. 다윗의 혈통에서 나지 않았으면 죽었다 깨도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게 첫 번째 약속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약속의 내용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다. 부활하셨다. 다윗의 혈통이 한두 사람이 아니잖아요. 다윗의 수없이 많은 사람들 중에 부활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딱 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분. 그래서 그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이고 영으로는 부활하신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 그것이 바로 약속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1970년대에 제가 청년 때입니다. 그 한국에 이렇게 시끄럽게 요즘 신천지 비슷하게 이렇게 막 떠들썩했던 그런 이단이 하나 있는데 세일교라는 이단이, 세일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세일교. 그쪽 동네만 떠들썩했나 보네요. 이 세일교의 교주가 자기 이름을 이뢰자, 우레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이뢰자라고 이렇게 자기 이름을 그렇게 고치고 지가 메시아인 척하고 떠들면서 이제 내가 죽으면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이걸 이제 예언한 거예요, 교인들한테. 그러다가 이제 목욕탕에서 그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이제 교인들이, 그 신도들이 3일 만에 살아난다고 했으니까 살아나시겠지 하고 믿고서 갖다 모셔놨는데 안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우리 그 교주님이 축도하는 자세로 돌아가셨다. 이거잖아요, 축도하는 자세. 그 목욕탕에서 아 좋다 그러다가 억 하고 죽었어요. 이게 축도하는 자세예요. 이게. 축도하는 자세로 죽었든지 뭐 구부리고 죽었든지 시체는 시체일 뿐이지 그게 뭐 수축도하는 자세로 죽었다고 그게 무슨 뭐 능력이 있는 겁니까? 똑같은 시체예요. 웃으면서 죽으나 울면서 죽으나 똑같은 시체라고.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부활하신 예수, 그분이 그리스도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우리는 성경의 분명한 약속의 내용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확고한 믿음 위에 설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은 바로 다윗의 혈통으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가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분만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입니다. 이게 복음의 내용이에요. 기독교 신앙은 모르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알고 믿는 겁니다. 알고 믿어야 돼요. 여러분 성경 많이 읽으십시오.
어떤 사람은 아이고 뭐 읽어도 뭐 뜻도 모르는 걸 뭐하러 읽어 이러고 안 읽는 분이 있는데요. 뜻도 모르고 읽어도 많이 읽으신 분들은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 말씀을 들을 때 빨리 깨달아요. 빨리. 성경을 안 읽고 탱탱 노는 사람들은 말씀을 들어도 깨달음이 안 와. 감동도 안 와. 은혜도 없어. 그러니까 뭐 설교를 잘하네 못하네 그리고 평가나 하고 앉아있고. 성경을 많이 읽으십시오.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들은 이 말씀을 들을 때 빨리 깨닫습니다. 제가 그걸 느껴요. 왜? 우리는 성경을 근거로 믿는 사람들이니까요. 그 뭐 어떻게 하는 것이 좋다더라. 별 이상한 기도 그런 거 배우지 마시고, 별 기도가 다 있어요. 무슨 뭐 관상기도 무슨 기도 그 전부 다 그 이상한 거 어디서 그 이교도들 그런 거 하고 이렇게 짬뽕된 거 그런 것들이 그렇게 하면 좋다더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자꾸 그런 걸 배우고 그러는데, 기독교는 그렇게 그 이상한 거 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오직 우리는 말씀이에요. 말씀. 할렐루야. 예. 말씀에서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아무리 뭐 천지개벽을 해도 말씀에서 아닌 건 아닌 거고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이 우리의 모든 믿음의 근거고 기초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구역 보고를 이렇게 보다 보면 어떤 구역들은 말씀을 많이 읽어요. 굉장히 좋은 거예요. 말씀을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모르고 믿는 게 아니에요. 덮어놓고 믿는 거 아니에요. 알고 믿어야 됩니다. 성경은 열어놓고 믿어야 돼요. 계속 읽으면서 또 암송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깨달으면서 또 말씀 들으면서 자신이 그리스도와의 어떤 관계에 있는지 알아야 돼요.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그 복음의 내용, 약속이 무엇인지를 알고 믿어야 확실한 믿음 가운데 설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